자, 그러면 이번 주도 도전 모드를 한번, 자, 월요일에 찾아왔습니다. 또 저 김메롱 씨께서, 재미님이 또 이번 주 도전 모드 status 올려주셨는데 보아하니 데자뷰라네요. 이번 주 도전 모드 이름은 데자뷰. 이 장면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나요? 아나요? 하고서 맵은 탱글우드네요. 무슨 타이틀인지 모르겠지만 한번 적용을 해보고, 맵이 탱글우드래요. Status는 여긴 안 나왔지만 디스코드에 이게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. 어, 보면은 플레이어 초기 정신력이 백 퍼센트, 약 하나당 회복력이 삼십 퍼센트에 달리기가 꺼져 있고요. 이동 속도는 백 퍼센트, 달리기가 꺼졌다는 게 핵심 같네요. 손전등 켜져 있어서 유브이 볼 수 있을 것 같고, 유령 이동 속도 칠십오 퍼센트에 유령 방 변경이 없고요. 유효시간 오 초에다가 사망 시 사냥 연장이 없어서 헌팅이 한 명만 죽어도 끝날 예정. 그리고 증거가 세 개 있죠. 그리고 셋업 시간이 없고 날씨는 비고정, 숨을 수 있는 공간이 없다고 합니다. 오, 탱글우드 숨을 수 있는 공간 없으면은 좀 취약한 맵 중 하나죠. 정신력 모니터 켜져 있고 활동 모니터 켜져 있고요. 게임 시작 시 퓨즈 상태가 꺼져 있다고 하니까 가서 켜면 될 것 같고, 저주받은 아이템이 위자보드 하나 있네요. 아, 어서오세요. 이번 주 도전 모드 난이도를 대체적으로 아이템 없이 status만 살펴보자면 한 중급 정도 되네요. 왜냐면 정신력이 백 퍼센트에 약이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헌팅을 안 볼 마음이라면 죽을 때까지 안 볼 수도 있죠. 달리기가 꺼져 있지만 이동속도 백 퍼센트에다가 맵이 탱글우드라는 점에서 굉장히 어렵지 않을 예정이고, 손전등도 켜져 있고 유령 이동속도가 칠십오 퍼센트라서 만약에 헌팅을 한다 치더라도 티비 앞을 돌던지 자동차를 좀 뒤에 숨어 있던지 이런 식으로 좀 hiding 플레이를 해도 안 걸릴 것 같아요. 심지어 유예 시간이 오 초기 때문에 헌팅할 때 바로 도망만 가도 충분히 도망갈 시간이 있죠. 아, 뭐 되게 어려운 건 하나도 없을 것 같고, 증거만 세 개 잘 찾고 끝내면 될 것 같죠? 그러면 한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판 끝내고 공략해 드릴게요. 아이템 상태를 보아하니 대체적으로 이 tier로 구성된 것 같죠? 향초 이 tier, 소금은 일 tier고요. 어, 뭐 십자가, 뭐 이엠에프, 주파수, writing book도 그렇고 대체적으로 이 tier로 구성된 장비들인데 소금은 왜 저건지 모르겠네. 음, 여튼 그래요. 일 tier짜리도 몇 개 있는데 대부분 이 tier로 구성됐고 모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하나 없네요. 그죠? 여기에 이제 도트 프로젝트가 없어서 도트 증거를 찾기 힘들 것 같아요. 그죠? 음, 도트 증거를 찾기 힘들지만 나머지 증거를 찾고 대체적으로 유령 특징을 보고 맞춰야 될 것 같죠?
그러면 유령방을 일단 찾아야 되니까 어, 정신력 백 퍼센트 시작에 이것도 켜져 있죠. 시작 시 아이템은 유령방을 빨리 찾는 게 좋으니까 뭐 이엠에프 주파수 이거 온도계, 근데 온도계가 이 티어라서 느리다 싶으면은 그냥 이거 마이크로폰 들고서 뭐 유령방 찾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삼 티어가 아니라서 위치 표시가 안 되죠. 그래서 들어가서 이엠에프로 찾는 게 가장 빨라요. 이엠에프로 유령방 찾는 게 가장 빠르고, 너무 급하다 싶으면은 위자보드가 있죠. 위자보드가 있기 때문에 지하로 내려가서 위자보드를 들고 유령방을 물어보고 뭐해요? 그리고 약을 먹으면 되죠. 그러면은 약이 삼십 퍼센트잖아. 유령방 질문이 오십 퍼센트니까 뭐 질문하자마자 바로 삼십짜리 약을 먹어버리면 되니까 별 차이도 없죠. 그렇게 하면은 충분히 유령방을 금방 시작하자마자 찾을 수도 있고, 퓨즈가 그냥 단순 꺼짐 상태니까 들어가서 켜기만 하면 돼요. 퓨즈가 단순히 꺼짐 상태니까 뭐 들어가서 뭐 지하를 가건 차고를 가건 시작하자마자 내려가서 그냥 스위치만 올리면 되죠. 켜면 되고, 증거가 세 개지만 도트 프로젝터가 없기 때문에 도트만 빼고 다 찾아보면 되고, 유령 이동 속도가 낮아서 단순히 그냥 유령 헌팅만 봐도 충분히 대처할 수 있는, 빠르지 않아서. 그리고 숨는 장소가 hiding point가 없는데 여기 요 정도면 괜찮죠? 여기에는 낸시, 낸시방이죠. 낸시방. 너서리방에 들어오면은 맨 끝에 저기 기저귀 가는 데가 뭔가 저 있는데, 저기 안에 들어가면은 웬만하면 안 죽죠. 물론 인식을 어디서 하냐에 따라 달라요. 자, 이 히히호히히 방에서 유령을 한번 불러볼까요? 이렇게 불렀을 때 유령이 어디 있죠? 유령이 앞에 있네. 걸렸죠? 에, 도망가봐 일단. 이러면 살려주자 한번. 그죠? 또 한번 불러보자 이렇게. 어우, 덩치 아저씨 오죠? 이때 또 한번 들어가봐. 딱 간 거 같죠? 안 갔나요? 이렇게 딴 데로 가버리죠? 방금 내 엉덩이까지 왔는데도 딴 데로 갔고, 돼지 아저씨에서 말라깽이로 바꿨으니 이 친구도 오바케임이 틀림없죠?
다시 한번 어그로를 열심히 끌어서 어 끌어봤지만 끝났어요. 이런 식으로 요 방, 자, 이 방 여기가 아주 꽤 괜찮은 자리에요. 여기 숨는 장소 없음이라도 저기는 항상 열려 있으니까 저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맞추면 되고, 나머지는 그냥 단순히, 단순하게 그냥 유령 특징이랑 증거 찾아서 맞추면 될 것 같아요. 음, 이번 것도 되게 어려운 게 없네요. 달리기가 없지만 유령 이동 속도도 칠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클리어할 수 있을 듯. 약도 삼십 퍼센트면은 꽤 많이 차죠 이거. 금방 금방 치움. 한번 이렇게 클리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숨는 장소랑 뭐 시작 아이템, 추천 아이템 몇 개랑 유령방 빨리 찾는 거, 위자보드 사용 방법 이런 거 알려드렸는데 그 외에는 그냥 대충 해도 맞출 듯. 이번 주 도전모드 공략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